월정 윤근수 선생은 조선 중기 문신으로 봉사와 국난 극복 등 큰 업적을 남겨 후에 공신으로 인정받았는데요. 양주시의 자랑스러운 인물인 월정 윤근수 선생의 서세 사백 주년을 기념하는 추모제가 월정 윤근수 사당에서 열렸습니다. 가난한 백성을 위해 봉사하고 잘못된 조선 왕실의 계보를 바로잡는 데 큰 업적을 남긴 월정 윤근수 선생. 올해는 월정 윤근수 선생 서세 사백 주년을 맞는 뜻깊은 해인 만큼 월정 윤근수 사당에서 추모 기념제를 거행했습니다. 추모제는 전통 제례 순서에 따라 초헌례를 시작으로 아헌례, 종헌례 순으로 추모제가 이어졌는데요. 또한 월정 윤근수 선생의 높은 뜻을 널리 알리고 사상과 학문을 연구하고자 양주 회암사지 박물관에서 학술 심포지엄이 열렸으며 월정 윤근수 선생의 연보와 유물들을 선보이는 기획 전시회도 마련했습니다. 이번 월정 윤근수 선생 사백 주년 추모 기념제는 월정 윤근수 선생의 업적을 재조명하고 우리 양주의 역사적 인물을 기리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